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이에스지 기업의 하나로서 고려아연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고요. 아, 이제 바로 이어서 아, 오늘 나온 또는 어제 나온 뉴스들, 이에스지 관련 뉴스들 또 종합을 해서 빠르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는요. 주식회사 한화와 원익 머티리얼스와 한국석유공사 이 셋이 만나서 암모니아 기반의 수소 사업 생태계를 함께 구축하자라는 엠오유를 맺었어요. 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수소 분야에 지금 사업에 뛰어든 기업들이 꽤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알기로만 해도 롯데케미칼, 에스오일하고 현대오일뱅크도 수소 관련된 그 암모니아 기반한 수소 관련 사업에 뛰어들고, 그 다음에 지에스에너지, 지에스에너지도 지에스칼텍스의 지주회사인데 이제 어, 아부다비 공사인가 아무튼 중동 쪽에 있는 석유회사랑 같이 뭔가 합작을 해가지고 암, 블루 암모니아, 블루 암모니아 기반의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코오롱 인더스트리 같은 데가 수소 연료전지 사업에 뛰어들려고 하고, 두산중공업도 수소 연료전지 쪽에 관심이 있고, 두산 퓨어셀도 수소 연료전지 쪽에 아주 뭐 거의 뭐 올인하고 있죠. 지금 수소 분야에 뛰어들고 있는 회사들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한화그룹도 수소 사업 쪽에 이제 일찌감치 눈독을 들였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은, 그러니까 수소 저장 탱크. 어. 그래서 이제 한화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방산, 뭐 우주산업, 뭐 이제 약간 이런 굉장히 좀 굵직굵직한 하드웨어 중심의 그러한 사업들을 중점적으로 이제 끌어가고 있죠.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그린 경제, 그린 산업 쪽에 한화솔루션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어 이제 그린 수소 쪽의 분야에는 특히 이제 수소 탱크 쪽에 좀 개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오늘 나온 소식을 보니까 주식회사 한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지주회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화가 이 수소의 저장과 이송에는 반드시 암모니아가 필요하거든요. 사실 이 수소가 참 다루기 어려운 기체입니다. 근데 수소를 기체로 운송할 수도 있고 액화시켜서 운송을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수소를 전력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려면은 이거를 저장하고 운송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갖춰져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수소 인프라라고 합니다. 수소 인프라가 잘 갖춰져야 하는데 그 반드시 필요한 그 요소가 바로 암모니아예요. 암모니아는 수소를 저장하고 운송하는 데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그러한 요소입니다. 어, 그래서 한화 역시 이 암모니아를 어떻게 하면은 생산을 하고 저장을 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가. 그게 이제 암모니아를 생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그것을 이제 또 저장을 하고 또 이거를 분해할 수 있는, 그것을 통해서 수소를 생산하고 공급할 수 있는 수소 생태계의 어떤 전체 사이클을 어, 함께 이제 구축해보자. 그러한 지금 엠오유를 맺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소를 생산하고 운송하고 저장하는 그러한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이 암모니아, 기존의 암모니아 공정에서 활용됐던 그러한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대안이 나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화가 원익 머티리얼스와 한국석유공사를 함께 이제 끌어들여서 이 삼 자 지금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하고자 하는 게 뭐냐. 그러니까 이 한화의 장점은 뭐냐면은 한마디로 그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이 방산 산업을 하기 위한 그러한 단계 중에 하나가 이 화약의 연료 또는 원료가 되는 질산을 생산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한화는 방산 산업의 과정에서 나오는 질산을 이 다룰 수 있는 또는 그 역량이 있어요. 이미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산을 생산할 때 암모니아가 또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암모니아를 취급할 수 있는 역량이 이미 갖추어져 있다고 해요. 음. 그리고 또 한국석유공사는 중동의 산유국들의 이 수많은 그런 국영 회사들을 많이 그 네트워크를 알고 있어가지고 암모니아를 도입할 수 있는 고객 네트워크를 이미 확보하고 있다고 해요. 사실은 이 암모니아가 이 원유를 정제하는 단계에서 또 암모니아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지에스 에너지도 그때 뭐 중동 아랍에미레이트의 아부다비 공사인가? 거기랑 같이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그 블루 암모니아를 그 중동에서부터 한국까지 운송해 오는 그 계약을 했다고 제가 그때 전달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석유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암모니아를 한마디로 도입을 할 수 있게끔 한국석유공사가 이 중동 산유국들의 이제 알고 있는 그 고객 네트워크를 통해서 암모니아 도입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스는요, 어, 그 자체가 이미 수소를 다루고 있어요. 원익이. 그래서 이 오랫동안 그 원익 머티리얼스는 이 가스 배관 뭐 이런 쪽에 지금 어마어마한 역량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원익 머티리얼스 같은 경우는 핵심 촉매 기술 등등 해가지고 암모니아 분해 시스템 설계에 대한 다수의 특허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화하고 원익 머티리얼스는 이미 작년에 어, 이 한 차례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암모니아에서 청정 수소를 추출하는, 그러니까 그린 수소를 추출하는 그 기술을 공동 개발을 해 나가고 있다고 해요. 어, 그래서 현재 지금 충북 충주에 그 규제 자유특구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암모니아 기반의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그러한 그 실증 사업을 지금 벌이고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세 개 회사가 모여서 이렇게 수소 인프라를 구축하는 그러한 노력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요. 엘지화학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미국의 스타트업 폐배터리 recycle, 그러니까 폐배터리를 재활용하는 그런데 아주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Li-Cycle이라는 스타트업이 있어요. 이 회사와 함께 사월에 어, 니켈을 구매하는데 계약을 하기로 어, 지금 얘기가 됐다고 해요. 이 Li-Cycle이라는 회사는 지금 뭐 국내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지금 유럽이나 영미권에서는 이미 많이 알려진 북미권 최대의 어, 배터리 recycle 기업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런데 그 기업과 다음 달 니켈 구매 계약을 맺기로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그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도 공급망이 원활하지 않았는데 특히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더더욱 지금 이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전기차의 수요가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니까 이 니켈, 리튬, 뭐 코발트, 망간 할 것 없이 이 이차전지 소재들이 다 지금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원자재 시장이 워낙 그 가격이 급등하다 보니까 지금 이 배터리를 만들어서 팔아야 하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같은 이러한 회사들이 이 원자재 가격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일찌감치 작년부터 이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 미국의 폐배터리 recycle 기업인 Li-Cycle 기업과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이제 좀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폐배터리에서 추출한 그 원자재들, 재생 가능한 그 원자재들을 이제 좀 공급을 받아가지고 그것으로 지금 안정적으로 배터리를 이제 생산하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원재료, 배터리의 원자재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 오를수록 지금 업계에서는 폐배터리를 재활용하자라는 움직임이 더욱 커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고려아연을 소개하면서 이 폐배터리 시장에 지금 고려아연이 뛰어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폐배터리 시장은 이 규모가 앞으로 크게 커질 거예요. 그리고 그 배터리를 추출하는 과정에서 이 제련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고려아연은 오랫동안 그 아연을 재련해왔던 그 기술이 건식, 습식, 융합 기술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응용해서 배터리를 좀 잘 재활용할 수 있다. 그러한 그 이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Li-Cycle이라는 이 이제 미국의 어 최대 폐배터리 재활용 기업은요, 이 한마디로 폐배터리와 배터리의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 폐기물 있죠, 폐기물. 이 폐기물의 스크랩, 그러니까 찌꺼기들인데 그 찌꺼기에서 니켈을 추출한다고 합니다. 그, 그 퍼센테이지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이 폐배터리에서 니켈 금속을 추출해낼 수 있는 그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작년에 이미 그 라이사이클과 엠오유를 맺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라이사이클과 장기적인 니켈 공급 계약을 하게 됨으로써 안정적인 수급 확보를 하려는 그러한 노력을 하고 있다. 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세 번째 뉴스는요, 태림포장이에요. 태림포장은 제가 오늘 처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참 언젠가 작년에 그 작년에 요맘때인가, 그러니까 이 이제 새벽 배송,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가 장기화가 되니까 이 새벽 배송이나 이제 택배, 어 뭐 이 배달업체들의 택배가 굉장히 커지면서 그때 이제 골판지 회사, 그러니까 이 포장재를 만들어내는 그 골판지 회사가 이제 주가가 올랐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몇몇 골판지 회사 가운데 이제 눈여겨봤던 회사가 태림포장이었어요. 근데 이제 태림포장이 오늘 나온 소식을 보니까 이 테코박스라는 기능성, 기능성이 담긴 친환경 보냉 상자를 개발을 했다고 해요. 음. 이, 그러니까 태림포장은 골판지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새롭게 출시한 이 테코박스를 통해서 신선식품을 포장하는 데 특화된, 그래서 친환경적인 보냉 상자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장에 내놨다고 해요. 어, 야채, 과일 이런 것도 이제 배송으로 다 시켜 먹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신선식품을 이제 배송할 때에 에, 이제 뭐 스티로폼 이런 거 말고 이제 그런 그 야채나 과일을 신선하게 보존하는 기능성까지 갖춘 그러한 이제 골판지 상자가 새롭게 나왔다고 해요. 그것이 바로 테코박스라는 겁니다. 백 퍼센트 골판지 소재로 만든, 에, 친환경 보냉 상자를 개발을 함으로써 냉동식품이나 냉장식품의 이제 그 냉기, 이 차가운 냉기를 보존을 해가지고 일정 시간 동안 제품의 신선도를 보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확보해주는 기능성 상자라고 해요. 이 박스는요, 이 테코 박스는요, 이 박스 내에 단열층을 확보하고요. 그리고 특수 코팅 처리 기술을 가지고 만들어서 차가운 냉기를 잘 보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품질 자체가 이미 친환경성을, 어, 강화를 시킨 거기 때문에 앞으로 업그레이드된 이 보냉 그런 기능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내일 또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